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하반기 대박나는 나이 준비했습니다.
네. 네. 대박나는 나이. 예. 제가 점사를 미리 봤습니다. 예, 미리 봤는데, 예, 제발 제 그 점사가 맞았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어, 차근차근 봐드리겠습니다. 먼저 우리 팔십칠 년 삼십팔 세 무진생 여러분들 용띠시고, 이분들은 어, 직장에 승진운이 있으셔. 그리고 새로운 창업을 준비하신다면 제가 볼 때는 구, 시월에 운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구, 시월 달에 하셔도 된다는 거, 예, 금전 버실 수 있어요. 예, 그래서 투자하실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어서, 어, 새로운 창업을 준비하고 계시다면, 어, 자, 그 급하게 먹는 밥이 체한다고 했습니다. 너무 크게 창업은 하지 마시고 천, 천천히, 어, 그래서 한 단계 한 단계 밟아가면서 이제 사업을 하신다고 생각하셨으면 좋겠고, 초보자분들은, 그리고 이미 사업을 하고 계신데 확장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가능하십니다. 예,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리고, 어, 금전운이 굉장히 좋은 걸로 보입니다. 금전의 흐름. 자, 그 다음에 우리 칠십구 년 양띠생 마흔일곱 살 기미생 분들이에요. 이분들은 굉장히, 어, 남에게 잔정이 많아. 잔정이 많고, 그래서 좀 돈거래도 좀 많이 하시고, 그리고 그 이분들은 좀, 음, 좀 남이 좀 내가 힘든 거를 남이 이렇게 좀 도와준다기보다는 본인이 힘듦에도 불구하고 좀 남을 도와주는 경향이 강해요. 그런데 이분들은, 어, 어, 삼재이지만, 어, 선생님들마다 보시는 게 다르지만 저는 복삼재를 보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분들은 어, 복삼재라고 하는데 왜 나는 아직까지 이렇게 운기가 막혀있나요? 왜 안 좋나요? 라고 이렇게 저한테도 점사 보시는 분들 많거든요. 예, 하반기에 제가 볼 때는 시월, 십일월 되면은 풀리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시월, 십일월 되면 금전운도 풀리고 얽히고 설켰던 시비 송사 같은 것들이 점점 인간관계가 풀리는 것으로 보이고, 그리고 막혔던 운기가 대체적으로 풀리는 걸로 보여요. 음. 그리고 안 좋은 점이 하나 있다면, 어, 이분들은 그 남들하고 그, 이렇게 그 시비 송사, 시비 같은 것들, 어, 말싸움이라든지 다툴 일이 생기면 피하시라는 거. 그러면 본인한테 들어온 좋은 기운을 발로 걷어 차는, 차는 격이 돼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조심하셔서 내, 나에게 들어온 이 참복을 그냥 받아가시라는 거, 시비 송사만 조심하시면 돼요.
예, 그리고 우리 육십구 년 오십칠 세 기유생분들, 이분들은, 어, 적극적으로 투자나 그 다음에 매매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소식이 들려올 걸로 보입니다. 매매 소식이 들어올 거고, 내가 사는 거, 그 다음에 파는 거 자유자재로 좀 잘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이득을 취하시는 것도 보이고, 내가 어떤 부분에 투자를, 부동산 투자, 주식 투자 이런 부분에 있어서, 어, 좀 어느 정도는 성공하실 걸로 보입니다. 그래서, 어, 투자, 그래서 매매, 그리고 내가 안 나갔던 뭐 임대업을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이 이제 그 임대 자리가 메꿔진다거나 사람이 들어온다거나, 그리고 안 팔렸던 건물이나 아파트 같은 것들이 팔리는 것으로 보입니다. 예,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. 그래서 이제 하반기 되면 일단은 전체 운세를 봐드리는 것보다는 이제 좀 있으면은 우리가 이제 내년에 그 어, 먼저 이제 내년 운세를 이제 좀 있으면 시작을 할 거거든요. 그래서 간단하게 아주 좋은 거를 제가 기도로 좀 이렇게 받아보고 먼저 말씀을 좀 드려봤어요. 제가 나온 건 요렇게, 자, 팔십칠 년생, 칠십구 년생, 육십구 년생 요렇게 세 분 나오셨고, 그리고 한 분 더 봐드리자면 육십 년 육십육 세 우리 경자생 여러분들, 이분들은 자손들에게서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. 예, 자손들에게서 좋은 소식이 들어오고, 자손들이 투자해서 이익을 봤다거나, 아니면, 어, 자손들의 승진을 했다거나, 아니면 자손의 또 자손이 생겼다거나, 아니면 자손이 굉장히, 어, 뭐 그동안 뭐 취직을 못했다거나, 아니면 좀 뭐 이동 변동을 하거나, 아니면 이직을 했을 때 굉장히 잘 된다라는 얘기를 드-, 들으시게 될 거예요. 어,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자손에게 좋은 소식이 들려온다라는 부분이 있으니까, 예, 그런 부분이 있어요. 제가 본 건 여기까지예요. 어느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할게요.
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